한번 따라서 너 하나님의 사람아. 우리는 살아가면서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게 소속이 어딘가. 가끔 우리가 소속을 잊어버리고 살 때가 있는데, 세상 사람인가 천국 사람인가, 하나님 편에 속한 사람인가 마귀 편에 속한 사람인가, 이거 우리가 구별해 가면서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땅에 살고 있다 보면 자꾸 천국 시민권을 가진 천국에 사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살 때가 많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셨던 말씀 가운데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너희 중에 천국이 있느니라, 이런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을 모신 곳이 그 어디나 천국이다. 예수님과 우리가 함께 이렇게 거하고 함께 살고 있으면 거기가 어디가 됐든지 간에 천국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오늘 우리가 깜빡깜빡 잊어버리고 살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속한 사람들에게 주신 말씀인데, 피하고 따르고 싸우라고 하는 세 가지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것들을 피하고, 그리스도인이 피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하지 말아야 될 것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거는 하지 말아야 되는데, 오늘 우리는 마귀에게 속아가지고 하지 말아야 될 일들을 해야 될 일인 줄로 생각을 하고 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어떤 때는 또 알았는데도 죄를 짓는 경우가 있습니다. 답이 없는 인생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몰라서 죄를 짓는 거는 그것도 참 하면 안 되는 일이지만, 알고도 죄를 짓는 사람, 정말 답이 없는 사람입니다. 예를 들면 성령을 훼방한다. 우리가 성령 훼방죄라고 하는 건데, 하나님께서 영원히 용서하지 않는다고 얘기하셨어요. 다른 거 다 용서해 주시는데 성령을 역사를 훼방한 죄, 사람들은 이렇게 보면 종종 성령의 역사를 훼방하는데 내가 무슨 성령의 역사를 훼방하냐고. 성령님 얘기하는 사람 치고 성령님 모른다고 하는 사람은 제가 본 일이 없습니다. 아주 성령님을 잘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잘하냐? 이론적으로 잘합니다. 이론적으로 아는 거와 실제적으로 아는 거는 차이가 있습니다. 이론적으로 아는 거는 사실은 아는 게 아닌 겁니다. 실제적으로 알아야 돼요. 성령님과 인격적으로 우리가 사귐을 갖고 또 성령님과 인격적으로 만남을 갖고 성령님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성령님을 뭐 조금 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뭐 성령님 얘기하는 분들 보면 뭐 성령님을 아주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가다가 이제 이론으로 아는 성령님은 항상 곁길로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알아야 될 것들 우리가 많이 있는데, 여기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할 수 없는 거, 하지 말아야 되는 거, 이런 것들을 우리가 피해야 된다는 겁니다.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에게 가지 않았더라면 그 왜 가요 거기에? 만나지 말아야 될 사람을 만난 겁니다. 그래서 은 30냥에 예수님을 파는, 300냥도 아니고 3000냥도 아니고, 은의 값어치는 그 옛날이나 지금이나 그 뭐 귀한 물건이긴 하지만은 값어치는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은이 이렇게 뭐 귀한 물건, 금덩어리보다 하고 은덩어리하고 이렇게 하면 은덩어리는요 한 덩어리를 줘도 값어치가 별로 없어요. 금덩어리 하나면은 값어치가 많은데, 은 30냥에 스승을 팔았던 가룟 유다. 두 번째 말씀은 따르며란 말씀이 나오는데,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라 그러면서 그리스도인들이 따라가야 될 게 있다는 겁니다. 의를 따라가고 경건을 따라가고 믿음을 따라가고 사랑을 따라가고 인내를 따라가고 온유를 따라간다. 이것만 있냐? 아닙니다. 따라가야 될 게 36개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36개의 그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기 위해서 힘쓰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 성품을 얘기한 거예요. 근데 사도 바울이 36개 다 쓸 수 없으니까 여기다가 조금 저기다가 조금 썼는데, 여기다가 조금 저기다 조금 쓴 거는 다 합쳐봐야 돼요. 다 합쳐봤더니 36개나 있더라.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 가운데 우리가 닮아야 되고 우리가 따라야 될 것 36개. 기도해야 됩니다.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처럼 우리가 변하는 게 아니고 예수님처럼 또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렇게 빠른 속도로 변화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늘 얘기하지만 우리의 자아가 깨어져서 변화가 돼야 되는데 왜 우리의 자아가 깨어지지 않고 변화가 안 될까? 바꾸려고 안 하니까 안 바꿔지는 거예요. 결론은. 바꾸려고 생각을 안 합니다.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아주 쓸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날마다 이렇게 보면 똑같은 모습으로 살고 있는데 괜찮은가 봐요. 좋다고 생각하나 봐요. 만족한 것 같아요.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제가 늘 얘기하지만 생각의 변화, 우리 감성의 변화, 인격의 변화, 우리 심성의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데 어디가 고장난지를 몰라요. 첫째는. 고장난 걸 알아야 되는데 어디가 고장난 걸 몰라요. 고장난 데를 가르쳐줘도 몰라요. 때때로 하나님께서 어떤 사건을 통해서 고장난 걸 가르쳐주는데 똑같은 일을 계속 반복하게 합니다. 그게 알려주는 건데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 똑같은 일이 자꾸 반복되거든 주의를 살펴야 됩니다. 이게 하나님이 나한테 주는, 어떤 때는 똑같은 장소에 똑같이 갖다 놓을 수도 있습니다. 똑같은 사람을 만나고 똑같은 장소에 똑같은 일을 이게 만들어 가지고 같은 일이 계속 반복될 때 우리가 조금만 주의를 기울이면 알 수 있는데 사람들이 잘 몰라요. 여기 그래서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라. 그런데 세 번째는 여기 싸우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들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그러면서 싸우고 취하라는 겁니다. 오늘 영생이라고 하는 거는 싸워서 우리가 얻어야 될 것이지 그냥 가만히 있어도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 싸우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싸우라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의 방법으로 싸우는 게 쉽지가 않아요. 다윗도 사울과 싸울 때 매일 도망 다녔잖아요. 그러면 매일 도망 다니는 다윗을 보면서 참모들이 뭐라고 생각을 했을까? 참 우리 지휘관은 참 바본지. 예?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도 있는데 죽이자고 그러는데 안 된다고. 예? 그렇게 끝내는 게 아니라고. 그래서 그냥 깔끔하게 인생 마감시키고 백성들이 다 다윗을 왕이라고 그러니까 왕 될 수 있는데 끝까지 기다렸던 다윗. 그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오늘 우리가 세상에서 살면서 악한 사람들을 우리가 만날 때 우리도 같이 악해지기가 아주 쉬운데 하나님의 방법으로 싸워서 이기라는 겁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다윗입니다. 저는 다윗에 관한 말씀을 늘 이렇게 생각할 때마다, 야, 그렇게 쫓겨다니면서 심지어는 이제 블레셋까지 도망가서 그 미친 짓 하고 살아남기 위해서 그렇게 하면서까지 때를 기다렸던 다윗. 끝내 하나님께서 존귀한 사람으로 쓰셨던 것처럼 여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세상 방법, 마귀의 방법, 인본주의 아주 우리가 쓰기 좋은 칼입니다만은 항상 부작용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는 거 쉽지 않습니다. 어려운 일이긴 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람아 그러면서 하나님의 사람이 피하고 또 취하고 싸워야 될 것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는데 우리가 잘 다듬어져서 하나님의 의로운 병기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